사탕.
아빠는 책도 잘 읽네.
친구들이 구슬이 어떨까? 구슬 필요하다. 이거는 못 보고 주셔서 흐하하하. 옛날에서 했어요. 뭐 먼저 먹어볼까? 무슨 소리가 들었어. 김도담. 아빠가 방구 갔더니 소리가 났어요.
<laughs>
이걸 맛이 어느 사탕이네.
오, 진짜 멋있다, 우리 아빠.
아빠 잘 가야지.
아빠 최고.
응. 맞아, 아빠는.
아빠, 아빠 사랑해.
응. 응.
아빠, 이거 봐줘요.
응. 어?
이거 봐줘요.
어?
아빠 하트.
어, 고마워, 아빠.
아빠 뽀뽀 한번 해주세요.
아빠 핸드폰도 가져올게.
뽀뽀 해줘요. 뽀뽀. 뽀뽀.
어, 아빠 해줄게.
뽀뽀.
무서워.
뽀. 아빠 빨리 와요.
어, 빨리 올게.
네.